있어?
이쁘니까 얼른 먹어.
어, 아니 언니 이거 여기다 해놓으라니까 왜 여기다 놔뒀어?
뭐, 뭐.
이거라고 타코야키 해온 거.
아! 아!
음, 그거 하고
여기다가
그러네, 그러네.
있었구만.
어, 저, 그 뭐지?
아, 촬영을.
에어프라이어에다 해왔어.
대박.
우와.
이 집은 에어프라이어 없잖아.
미쳤다, 이 친구. 그건 그래.
없지요. 한번 다시 찍어야겠네, 사진을.
와, 이미
그러게 다시 찍어야 되네.
괜히 많이 먹어버렸는데.
먹었잖아.
음.
안녕하세요. 여기다 이제 표정 이렇게 해주는 거지. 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탕후루를 만들어 갈 거예요. 저는 십 초 뒤에 <laughs> 설탕 코팅을 입게 될 거랍니다. 그럼 모두 가볼까요? 슈슈슈.
오, 언제 다 했어, 이거.
뭘? 다 말려놨지.
오, 세팅 끝났네.
그럼요. 자, 이렇게 과일 말려놨고요. 여기, 여기도 한번 비춰주세요. 여기는, 아, 근데 저 노래 들어가면 안 되는데 편집하기 힘들어. 이거는 이제 탕후루가 설탕 코팅 입고 나오면은 여기다 올리려고 wrapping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설거지거리가 조금 더 줄겠죠?
대신 쓰레기 늘겠죠.
그리고 이거는 사우디에서 아주 아주 귀한 과일 딸기랍니다. <laughs>
이걸 어떻게 끄는 거야? 어, 너무 귀엽습니다.
저희는 지금 탕후루를 만들고 있어요.
네.
요렇게.
디돈님이 만드셨습니다.
저 블, 블로그? 블로그래.
블로거?
유튜버, 유튜브, 유튜브 채널 이름 곧 바꿀 거예요.
유튜버. <laughs> 귀엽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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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나름, 나름.
음.
이 설탕 코팅만 잘 입혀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긴 망한 애들이에요. 하, 얘네는 성공해야 될 텐데. 한번 만져볼까?
자, 냉장고 넣은 지 몇 분 됐지? 십 분 넘었고, 음, 먹어볼래 한번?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내 카메라 냉장고에 너 까먹고 그대로 닫는 거 아니지?
아, 괜찮은데?
뭐라고요?
어때?
어, 조금 더, 조금 더.
어, 조금 더?
그래도 나름 굳고 있는 것 같아, 언니.
오.
열심히 하고 있나요? <laughs> 사우디에서, 사우디에서 빙수를 먹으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삼십 분 만에.
아! <laughs> 빙수기가, 아, 빙수기를 공수해와야겠는데 언니?
아니야. 어우!
왜, 왜?
부러질 뻔. 내 거 아닌데, 준이 건데.
뭐 플라스틱 통?
이거, 이거, 이거.
그거 준 언니 거라며.
<laughs> 내 거 아니야.
저희가 이렇게 얼음을 얼려놨는데 안 녹아요.
음.
어, 됐다 됐다.
여기가 안 됐어.
<laughs> 아, 조심해. 칼 부러지는 거 아니야. 언니 얇은 데부터 서걱서걱서걱 이렇게 해봐.
아, 이렇게.
그치 그치. 조심해 제발. 여러분 믹서기가 안 돼서 결국에는 갈판으로 <laughs> 먹었습니다. 저희 지금 빙수, 빙수 얼음 만드는 거예요.
아, 이게 뭐야. 아, 차가워! 아, 아, 아.
<laughs> 어, 나름 언니 밑에 거의 많이 차고 있어.
어, 문제는 손이 얼 것 같다는 거야.
어쩔 수 없습니다. 손님한테 대접하기 위해서는.
이건 비밀로 하자, 손님한테는. 보여주지 말자, 우리.
<laughs> 그래 알겠어.
어, 오, 잘 갈려.
이거 하고 나서 여기 하나 더 남았습니다.
어, 아니, 이유가, 잘 갈린 이유가 다 녹아가.
응. 아 그래?
어.
손, 손 그것 때문에?
어. 자, 드디어 이게 결과물 나왔습니다.
오, 드디어.
아, 예, 예. 너무 어두운데? 좀, 어, 아, 당연하지.
수저는 갖다 줬어 언니? 아 그래?
어, 좀 밝은 데서 해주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여기요?
어, 나름 우리 것도 있어 언니.
음. 와, 남, 남았네. 우리 셋이 먹으면 되겠다.
어, 여유 있어.
우와, 든든 단다. 오. 됐어, 됐어. 충분해, 충분해.
근데 맛있을진 모르겠는데?
맛은 조용해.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이미 이것도 맛있었어.
그래?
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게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언니. 저 손 씻었습니다.
네. 혹시 호두꽃도 있나요?
없을 거 없어요? 어디 이거 먹어도 돼?
안 될걸?
아 그치.
될 때, 된다고 해도 내가 먹어야지.
맞아, 우리가 이거 얼음, 얼음 어떻게 만들었는데.
근데 너무 달더라고요. 딱 적당한 달달함이었어.
그래?
아, 내 그림자였구나. 어쩐지 어둡더라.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마추어였습니다.
됐어요?
네.
다음에 과일도 썰어 넣어주고요.
오, 실패한 탕후루의 재료였던 포도를 아, 올리고 있고요.
그럼요.
네. 탕후루 실패한 게 그렇게 의미가 없진 않네. 그치?
글쎄, 그렇게 의미부여를 해버리면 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언니 좀 떨어져서 잡아.
아니, 이게 더 중요하지. 그게 더 중요해?
아니 넓게 찍어도 돼.
아, 그래?
어, 넓게 찍어도 돼.
너무 넓어.
이렇게 하고요. 활용 점정.
그림자가 너무 많이 져.
어? 뭐야? 안 찍혔나 설마?
저기요, <laughs> 선생님.
우리 설마 안 찍혔나? 왜 갑자기 찍히지?
뭐라고? 걱정되게.
소스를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나 대신 열심히 설명.
네. 있습니다.
여기 그릇을 꺼냅니다.
그릇을 꺼내고요.
네.
소스는 그냥 가져가는 거야?
숟가락이랑 젓가락 차이.
어.
어.
옛날에 찍은 건 진짜 이런 거 있잖아. 피피엘 간 적 있었는데 거의 음식을 안 찍고 <laughs> 도대체 뭘 찍었는지 모르겠는 거야.
어. 안 찍고. 음.
그거 뭐야? 아, 참기름.
이거 참기름. 파는 많이 무조건.
이것도 맛있겠다. 간장 소스.
그치.
음.
나는 땅콩 소스 안 좋아해서 이거
굴소스도 맛있어.
이건 뭐야?
맛있더라, 두 장.
Fermented bean curd?
음. 그 뭐지?
Chinese?
이거 뭔가 좀 된장 느낌 나.
어? Chives flour?
다 먹어봤었는데.
와, 몰라.
그거랑 섞는 거야? 하나씩 가져가는 거 아니야?
몰라. 좀 섞어보려고.
어?
살짝.
어, 나쁘지, 나쁘지 않아 보여.
어, 어떻게든 될 거야.
또, 또, 또.
어.
음.
또? 이건 뭐야?
된장?
된장?
응.
이것도 가져가는 거야? 놔주는 거 아니야?
젓가락?
어, 젖거야.
뭘로?
가져가?
좋아. 젓가락 있으면 편할 것 같아.
안 놔주는 거 같아. 세 개?
차림이다.
잘 나와?
이거 설명해주고 싶은데 내가 우리가 뭘 시켰는지 모르겠네.
양고기,
이름을 모르는 두부와 만두.
두부와 만두, 양고기, 소고기, 동두부, 만두, 후주,
양고기, 소고기, 동두부, 만두, 후주,
뭐야, 누가 이렇게 잘 알아?
새우볼, 새우볼, 플래터, 버섯 플래터, 야채 플래터, 서비스.
버섯 모드, 야채 모드. 아, 야채 플래터에 그게 없네.
그리고 이거는 화이트 육수, 이거는 빨간 육수, 매운맛 이 단계.
그 배추가 없네요.
자존심이 있어서 이 단계를 시켰습니다. <laughs>
어, 이쁘고 좋게 나오는 느낌?
Yes.
잘 찍히길 바래.
아, 잘 찍히고 있어. 근데 항상 이렇게 열심히 찍어놓고 편집이 귀찮아서 다 잘라. <laughs>
편집이 원래 비주얼이 별로였어.
맞아. <laughs> 이건 괜찮은데.
이것도 맛있어. 약간 마늘 맛이 많이 나는데.
어, 그니까. 좋아, 좋아.
음, 난 이 장이 참 좋아.
맛있어?
음, 맛있어.
아, 지금 영수증 뽑았다.
이거 광각으로 나와서 너무 좋아.
오.
엄청 넓게 찍혀.
다시 말할게. 우리 구사즈야.
구사즈예요. 구사즈 문의 주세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laughs> 어?
너무 잘 산다.
핫팟. 어, 저 차야?
이거 맛있다.
맛있어?
응. 뭔데? 아, 젤리?
응.
포장, 이 사탕 맛있다고 포장지 찍어놔야지. <laughs>
이것도 맛있어.
음, 아직 안 먹어봤어.
이거 이거. 응. Thank you. 이거 찍어. 더 화려하다, 여기.
잘 찍고 있나요?
아, 나의 브이로그엔 항상 내가 안 나오지. <laughs> 인플루언서의 삶. <laughs> 근데 비슷하긴 하다.
음, 음.
زين ناجي تعال.
그냥 요렇게 세 개가 좀 비슷한가?
لا لا عادي، خليه يدخل هنا، جلس هناك، تعال جلس هنا.
음. 근데 확실히 여기가 세공이 좀 한국과 같이 생기긴 했다.
다른 데는 더 안 좋더라고. 뒤에도 다 볼 수 있는데, 아, 진짜 좀 이런 느낌.
아, 어. 음.
쓸 수 있겠어?
아, 너가 주면은 하지.
<laughs> 진짜 쓸 수 있겠어?
주면 여기서 열심히 하고 다니지.
그럼 이걸로 세 개 하자.
어, 확대가 안 돼서 이, 이 아이가 안 보이네. <laughs>
음. 음. 언니는 요색 잘 어울릴 것 같고, 넌.
나 옥색이 제일 괜찮아. 옥색? 그냥 옥색, 초록색 되게
근데 이, 근데, 음,
이 색이 합이 좋긴 하다.
응.
어.
어, 셋이 할 거면 이 색이 조합이 좀 좋네.
응.
까만색은 조금 올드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해.
어, 어, 어.
음. 확실히 올드해 보이네.
음.
내가 찍어줄게. <laughs> 아, 한국인이어서 해주는 거 아니야?
맞는 것 같아.
오, 이런, 이런 옥색 아바야가.
응?
You look very Saudi.
<laughs> She need to try niqab.
Thank you.
<laughs>
오. 잠깐만 가지러 갔. 들고 다니기도 편해 보이고 해서.
그니까 너 그 금색 그 뽕 빼고 입었잖아, 일 년 동안.
그지 그지. 우와.
우와, 우와, 얘 이건 좀 예쁘겠다.
우와 우와. 야, 아, can I? Thank you. 어.
어, 뭐야.
갑자기?
이뻐.
한번 가져보자.
색깔 진짜 잘 어울리는데?
It's so good.
아주머니 진짜 기뻐한다.
Oh, I don't know how to. <laughs> Yeah, this one. Um.
어, 귀여워.
야, 이러고 나가자.
근데 이거랑 색깔 너무.
오, 잘 어울려. 찰떡이다.
와.
여기서 문화체험 하는 거야.
와, you're yeah.
Good at matching the color.
Thank you.
와.
와, I like it.
이래 장사하지.
어. 아, 깔끔해.
봐봐.
깔끔해. 엄청 이뻐.
야, 진짜 화려하다, 야.
야, 너무 이쁘지 않냐?
야.
아니, 길이도 왜 다 다들 찰떡이야?
당연하지. 어,
비교를
나 보호자
너무 이뻐.
하면 안 돼.
아니야.
어, 근데 이것도 이뻐.
이거?
어.
아, 컬러가 다르네.
어, 이것도 근데, 응, 근데 이게 진짜 완전 점잖고 좋은
이것도 이쁘다. 어,
어, 이거는 뭐야?
느낌이고.
안에.
근데 이건 근데 이 자수 괜찮지 않아?
이것도 이쁘다.
아.
어.
이거 좀 화려한다.
귀여워.
Yeah, what is your good name?
Yeah.
Uh, your name?
Uh, my name منى.
Yeah. 문화.
منى سوي لها حبتين.
문화. And 문화. 주, 문화, 문화 주무르?
سوي لها حبتين في الكاميرا عادي.
아!
아, she's YouTube.
She's a YouTuber.
<laughs> YouTuber, YouTuber.
No, no, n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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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No.
You just get it.
아니야. 이거 일 년 뒤에 올라옵니다.
Why? Yeah, you just get it. Oh, okay, okay. I will let you know.
يا اخي عود اختار لي البنت ما عندها سالفه وفضل حيكفيني عارفين
미쳤어.
يوتيوبر까지 가는 거야? 그래.
와, no problem.
인스타그램?
어.
아, 웃겨.
Yeah, this is my Instagram.
This is your Instagram?
Yeah, let's keep in touch.
لا مية وخمسين.
يلا بس.
옷 사러 온 거지. 야, 다른 가게 다 문 닫겠다.
Five two five.
Zero five two five.
Yeah, that one.
Okay.
<laughs>
You just, you have
근데? 그니까. 이런, 그래, 이런 사우디 만나기 흔치 않지.
그래, 이런 일이 있어야지 드라마 본다 하더라고.
아, 웃겨. 아바야, 아바야 구매에 성공한 친구들이에요.
너무 예쁘죠?
나는 못 샀어. 마음에 드는 게 없는걸.
들어가 보자.
응?
딴 데 들어가 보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잘못하면 훅 나온다.
가는 길에 짠다.
가자, 가자.
شكرا.
바이바이.
مع السلامة.
시로 둘러보자.
응.
게이트 몇으로 저기로 나가서 부를까?
어, 나가서 확인하고 그럽시다.
오, 좋아, 좋아. 안목이 있으시네.
생각을 해도 안까지 오긴 하더라.
아, 그래?
어, 그냥 오더라고.
장난 아니네.
어.
어때?
이뻐.
다행이군.
응. 아니, 너 그렇게 밝은 색이 잘 어울리는데 왜 굳이 머리를 덮어야 되는데?
맞아.
다시 탈색 도와줄게. 덮지 마.
Hi.
안녕. What is it?
كويس كويس هذا جديد. كويس مية مية. شكرا.
Brother, please.
Brother مية مية. 왜 잘해? 아니 야 이거 도넛 아저씨가 같이 넣어줬어.
아, 진짜?
어.
어떻게 가져갈까?
그니까.
너도 도넛 시켰구나.
아니 내가 오늘 쉬는 시간 동안 이거 영상 찍어놓은 거 구경하려고 가져왔거든.
음, 음.
찍게 될 줄은 몰랐네.
구경했어?
<laughs> 아니 나 바빠가지고.
음, 이제 하면 되겠다.
바빴어.
원래 하나도 안 신난 얼굴인걸?
아니야 좋아 지금 아주 좋아.